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운세 달릴게요. 행복하세요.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는 엽전 1이 나왔죠. 이거는 기초공사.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하리랍니다. 힘내세요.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는 펜타클 8이 나왔죠. 결실이 있죠. 결실이 있고도 결실이 있어서 뭐 열심히 즐겁게 수확을 하죠. 그래서 오늘은 뭐 보람된 일, 뭔가 결과물 있는 날로도 보입니다. 호랑이띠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은 여산신이 나왔죠. 여산신이 나와서 여자들의 도움이 있을까요? 연상, 뭐 연하, 딸, 자녀나 엄마, 할머니, 조상이 도와줄까요? 토끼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은 대갓집 할머니가 나왔죠. 할머니, grandmother가 나와서 할머니는 진짜 양반의 품위를 입고 꼿꼿한 자존심 이런 거에 있어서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명예, 나의 자존심을 굽히지 않는 날이지 보입니다. 용띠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는 사냥꾼이 그 노루를 다 이게는 나의 노하우, 비전, 나의 그런 걸 말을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발자국을 남기고 가니까 조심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자, 뱀띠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 운세는 샤머니즘, 일본의 샤머니즘이 나왔죠. 어떤 즐거운 일, 열정 낼 일, 여행 갈 일, 외국인하고 어떤 뭐 이런 만날 일이 있을지 어떻든 외국 여행 이런 게 보입니다. 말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 운세는 펜타클로 5가 나왔죠. 이거는 국왕이 근데 5는 약간 이제 약간 돈이 이제 5단계는 금전적으로 이거 결제 맡으려고 해서 이제 깐깐하게 결제가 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양 보겠습니다. 양은 자 사냥꾼하고 꿩이 나왔죠. 이거는 꿩이 주인공이죠. 꿩이 더 크죠. 사냥 서로 할 말이 있는 거예요. 서로 꿩도 이제 할 말이 있고 서로가 만만치 않는 상대, 서로 내가 약자지만 갑질할 수도 있는 날로 보입니다. 자, 원숭이 보겠습니다. 원숭이 때 오늘 운세는 펜타클 3이 나왔죠. 이거는 선비들이 귓속말을 하죠. 저쪽 마을 건너에 예쁜 여자들이 많다더라. 막 이런 구설 조심 이런 걸로 보일게요. 닭띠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 운세는 자 도둑이 부잣집 담을 넘죠. 근데 이거는 복걸복이에요. 운수가 대통해서 그 보석함을 훔쳐올 수도 있고 보석함을 꽁꽁 합쳐서 허탕 칠 수도 있답니다. 자, 개띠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 운세는 관우장군이 나왔죠. 관우가 나와서 어떤 내가 확고한 신념, 철학, 검왕 같은 거죠. 뭐 이성적이고 내가 맘먹으면 어떤 결정을 내리는 날로도 보입니다. 자, 돼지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손자와 할아버지와 이게 맞는 거죠. 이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옛날 증표라고 할까, 옛날 잊어버린 사람을 만날까, 오랫동안 옛날에 직장 동료 선후배를 만날까, 어떻든 기쁜 소식이 있어 보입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